이 바다 깊이가 얼마 정도 됩니까, 여기는?
여기가 한 삼십 미터, 삼십삼 미터, 오 미터 나옵니다. 이게 밖으로 나가면. 삼십오 미터.
삼십오 미터.
예.
십, 십 층.
그리고 실제 일할 때는 한 막 이십육 미터, 칠 미터. 어, 그래서 삼십 내려가다 또 올라오고 자거든요.
물에 들어가지만 충분히 해야 할 수분 보충하고 유속에 흔들리지 않고 몸 지탱해주고 잠수 도와줄 납덩이 허리에 채우는 것이 정씨의 마지막 준비다.
오자라. 와. 그래서.
아, 어? 선생님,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머구리라고 할 때는 이렇게 막 투구.
예. 예, 두, 두, 예, 두식이지.
어, 근데 아니네.
이게 두고 아니고, 이거는 소금 다이브. 내가 봤다. 다이브, 예.
아, 이 조금 더 진화 발전된 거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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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 예. 예.
아,
옛날에는 이거 할 때는 투구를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요즘은 이제 이거 다 수트를 박아가지고, 그래, 재능이 다 없어졌고.
아, 아, 예.
그래, 된
아이고야.
초창기 태왁도 이제 옛날이고 산소통도 호수 이용한 산소 공급 장치 대신한다. 이제 정씨 한 손에 까구리라 불리는 조세 들었다. 김서리지 않게 잠수경 손질하면 바다로 뛰어들 것이다. 파도 높이에 맞춘 호흡으로 바다 들어가는 정씨. 젊은 날 만났던 모습 변함없이 조용한 통영바다에 호흡 따라 뛰는 그의 심장박동 전해지면 바다는 대화하듯 그의 가슴에 다가온다. 수많은 생명품은 통영바다에서 정씨 찾는 건 무엇일까? 예순다섯 마지막 머구리 정창문 씨의 바다가 궁금하다. 맛 둘째치고 통영바다 아름다웠더랬으니 들여다보기 쉽지 않은 이 풍경. 떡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한눈 잠시 팔며 취해버린 순간 오늘의 주인공 보라장화 마린보이 놓치고 만다. 다급해진 카메라맨 놀리듯 이름 모를 물괴기 떼지어 다니고 암벽 살펴가며 헤매이길 한참 잠수부 생명줄인 노란 공기 공급 호스 따라 내려가 본다. 과연 예순 넘은 정창문 씨 저 깊은 바닷속까지 내려가신 걸까? 수많은 기포 사라지자 반가운 손인사보다 먼저 눈에 띄는 확 뛰는 보라장화. 아저씨, 혼자 댕기시면 곤란합니다. 그나저나 오른손 까구리질에 왼손 거들 뿐 연신되는 까구리질에 망태기 속 멍게 쌓여가는데 뭐 이쯤 되면 캐는 것 아니라 줍는 수준이다.
가파른 수면의 암벽 타고 더 유연하고 분주해지는 손놀림이다. 아마도 자연보호 운운하시는 분들 해저경관 해친다 하실지 모르지만 받아주는 선물 받아가는 것일 뿐 여전히 의젓한 바다지 않은가. 멍게 군락 이루는 종으로 한번 제대로 찾으면 망태기 하나 가득 쉴 틈 없었으니 시면 속 한 부분 풍경돼가는 정창문 씨. 한편 통영 앞바다 흩뿌려진 섬 사이로 소매물도에서 연화도까지 이어진 물길 드러내고 있었다. 정창문 씨 피사체로 담아내다 보니 이 그림 그 그림 같고 본 그림 또 보는 듯 변화 없는데 다르다면 비었던 망태기 점점 가득 차고 있었다는 것. 바로 통영 앞바다 자연산 돌멍게다. 과연 얼마나 캤을까? 새벽 가로질러 바다 나선 이들이야 시간과 손묵직함으로 능히 알겠지만 오늘도 통영 앞바다 배려 넉넉한 듯하다. 그러기를 몇 차례 제철 만난 멍게 다라이 하나 가득 쌓여간다. 이것이 식도락과 미가 깨울 통영 자연산 멍게다.